네, 대물나라 아름다운 최여사는 서비스를 판매하는 대물나라 낚시점입니다. 구매력이 없어도 정보 제공을 매우 잘하는, 잘 설명을 하는, 특히 붕어가 잘 나오는 곳으로 안내를 하죠. 처음 오셔서 미안하다고 뭐 차 안에 잔뜩 있는 글루텐을 산다거나 뭐 사재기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사재기 no no, 불필요한 것은 절대 사지 말고 정보를 잘 받아가서 여러분이 그곳에서 활동을 해서 또 붕어가 나오는 정보를 저에게 주면 안내받은 거에 대한 또 보답인 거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것이죠. 그렇게 해서 대물나라가 또 마음에 들면 그 다음엔 또 오시면서 이왕이면 대구 인근에 있는 정보를 주지 않는 곳보다 정보를 많이 주는 현지 낚시점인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고 또 역시 대물나라를 오셔서 또 구매를 하면 더 좋겠죠. 서로 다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. 처음 오셨다고 해서 잔뜩 필요한 게 있는데 구매를 일부러 하려고 하는 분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항상 대물나라는 서비스를 판매하는 대물나라 낚시점임을 강요 점을 다시 한번 인지시킵니다. 그 새로운 장소에 가서 고기를 잡아서 또 그 정보를 고기 잡았다고 정보를 주시면 그 얼마나 큰 대단한 가치 있는 값어치 있는 네 있는 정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름답고 아름다운 최여사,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입니다.